됩니다. 어, 심장을 깨우기 위해서 우리가 반드시 놓치지 말아야 될게요. 세상 사람들이 말하는 거 말고요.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영적 정체성을 우리가 회복해야 돼요. 어, 제 둘째 조카가 이제 슬슬 말을 하거든요. 얼마 전에 이렇게 좀 같이 있을 시간이 있었는데 이제 말을 하면 보통 이게 누구야? <laughs> 이거는 누구야? 이런 물어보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물어봤어요. 조카가. 이게 누구야? 아빠를 가르치면서 하니까 아, 아빠 이래요. 그래, 아빠. 누나, 누나를 이렇게 가르치면서 이건 누구야 했더니 아직 말을 잘 못하니까요. 눈 이러더라고요. 눈. <laughs> 그러면서 이제 저를 가르치면서 이거 누구야 하면서 삼촌 이렇게 가르쳤거든요. 얘가 뭐라는 줄 알아요? 똥! 이러는 거야. <laughs> 똥입니다. <laughs> 똥? <laughs> 촌을 발음을 잘 못하니까 왜 우노? <laughs> 사람들이 말하는 나는요, 그게 나 아니에요. 그쵸? 세상이 말하는 나, 나 아닙니다. 세상 기준으로 판단되는 나도요, 나 아니에요. 누가 나를 뭐라고 해도 하나님이 아니라고 하면 맞는 거 아니에요. 하나님이 기다고 하면 맞는 거거든요. 그거거든요. 그래서요, 그게 우리의 정체성이에요. 혹시 문제 있으세요? 어려움 있으세요? 우리의 주인이 누구세요? 하나님이 우리의 주인이시란 말이에요. 그러면요, 우리한테는 문제지만 우리의 주인 되신 하나님에게는 문제 아니잖아요. 그게 우리가 가질 정체성이에요. 내가 너무 힘든 일이 있어요. 지나가는 것뿐입니다. 그러면서요, 이미 지나간 과거 있어요. 혹시 망하고 이 자리에 오셨어요? 괜찮습니다. 지나간 것뿐이에요. 혹시 그 문제 지금 끝나고 또 문제 속에 들어가셔야 돼요. 분명히 지나가고 그거는 응답이 될 뿐이에요. 나한테 문제지 내 인생의 주인 되시는 하나님에게는 문제 아니란 말이에요. 그래서 우리는 어떤 것도 문제가 되지 않는 거예요. 그게 우리의 정체성이거든요. 누가 뭐라고 하든. 그래서 우리가 할 거는요, 다른 게 아니에요. 늘 믿음의 고백을 하는 겁니다. 왜요? 나는 안 되지만 내 인생의 주인 되시는 하나님이 나를 되게 하는 거는 막을 수 없거든요. 나를 통해서 하나님이 우리가 만나는 사람과 현장을 살리는 거 막을 수가 없어요. 거기에 대한 믿음을 고백하는 겁니다. 그 어, 조지아 대학 농구팀 감독이 터버 스미스라는 감독인데요. 유독 이, 이 팀의 선수들이 부상을 안 당하는 거예요.
왜 안 당하나 연구를 해봤는데, 물론 시스템적인 부분도 있지만요, 그 이유가 뭐냐면 이 감독의 말에 있어요. 뭐라고 하냐면 이 감독이 이렇게 말해요. 선수들한테 우리 팀은 부상을 당하지 않을 거라는 걸 계속해서 얘기를 한대요. 그래서 부상 방지를 위해 예방조치, 뭐 스트레칭, 단련 이런 것도 하지만요, 계속해서 확신을 심는 거예요. 다른 것도 물론 하지만 그 확신을 심는데 부상이 안 일어났대요. 그 말은요, 불신자의 말도요, 그 사람에게 영향을 주는데요. 그러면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그 말씀을 가지고 믿음 고백하는 그대로 응답된다니까요. 안 되는 후대를요, 낙심하지 마세요. 그 이 거울자아 현상이라고요. 어린아이는요, 부모가 자신에게 영향 끼치는 대로 다 받아들인대요. 그대로 된다니까요. 그러면 우리가 후대에게, 후대를 봤을 때 안 될 것 같아요? 진짜 안 되나요? 내 기준으로 안 되는 거죠. 이 후대의 주인이 누구예요? 하나님이 주인이시잖아요. 안 될 수 있습니까? 오히려 그 믿음 고백하지 못하는 것 때문에 되는 것이 지체될 뿐이지 반드시 된다니까요. 그래서 우리는 어떠한 상황 가운데도요, 믿음을 계속 고백해야 돼요. 그러면 믿음대로 된다니까요. 믿음이 바라는 것들을 실상이라고 하시잖아요. 그래서 근데 사단은요, 우리가 자꾸 틀린 고백하게 해요. 내 기준대로, 세상 기준대로, 세상의 원리대로 자꾸 고백하게 한다니까요. 그러면요, 이 고백이요, 신앙이 되어버립니다. 어, 무의식과 행동 간의 관계를 연구하는 학자들이요, 계속해서 연구하는데 뭐라고 얘기하냐면요, 무의식의 육체를 지배하는 경우가 구십에서 구십오 퍼센트를 달한다고 해요. 그만큼 우리가 내뱉는 게 중요하다니까요. 내뱉는 대로 되어져요. 그러면 안 믿어져도 믿음을 고백해야 됩니까? 예, 해야 돼요. 안 믿어져도 그 믿음을 고백하는 그 믿음 때문에 되어지게 하신다니까요. 그게 하나님이 우리에게 응답하시는 겁니다. 그래서요, 믿음을 고백하세요. 그 믿음대로 분명히 되어질 거예요. 그러면 우리가 받은 축복이 뭐예요? 그거를 알고 고백해야 될 거 아니에요. 그러면 우리가 이 믿음을 고백할 수밖에 없이 하나님이 주신 믿음의 내용이 있습니다. 세상의 것에 비할 수 없는 그 내용이 있어요. 그게 뭐냐? 세상을 창조하신 성부 하나님이 우리를 구원하셨어요. 세상을 창조하시기 이전에 우리를 선택하시고 예정하시고 때가 되매 누구를 통해서요? 성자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아이고, 창조하셨네. 창조하시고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우리를 완벽한 시간표에 구원하셨어요. 그러면서 구원하시고 그냥 두신 게 아니에요. 그분이 성령 하나님으로 우리와 함께 하시면서 우리를요 거룩하게 하세요. 우리를 이끌어 가시고 이루어 가신다니까요. 착한 일을 시작하신 이가 예수 그리스도 예수의 날까지 이루실 줄을 확신하노라 라고 하잖아요. 이게 우리가 가진 내용이에요. 근데 왜 우리가 이 내용을 가지고 응답을 못 받아요? 그 성경에 이렇게 말씀하세요. 야고보서 사 장 이 절 삼 절에 보면요, 너희가 얻지 못함은 구하지 아니하기 때문이요 라고 하면서 뭐라고 하냐면, 구하여도 받지 못함은 정욕으로 쓰라고 잘못 구하기 때문이라. 자꾸 이 어마어마한 내용을 가지고 틀린 고백을 하는 거예요. 분명히 복음을 위해서 고백을 한다고 하는데 나를 위해서 복음을 고백해요. 틀린 고백. 그래서요, 우리에게 있어서 다른 것이 방법이 되면 안 됩니다. 이것만이 방법이 돼야 돼요. 그러면 이 응답을 하나님께서 허락하시기 위해 우리에게 허락하신 게 뭐예요? 그게 구, 복음이잖아요. 그 복음이 우리에게 늘 믿음의 방법이 돼야 됩니다. 절대로요, 유혹 당하시면 안 돼요. 우리에게요, 다른 거 필요하지 않습니다. 우리가 만나는 그 사람에게 다른 거 필요하지 않아요. 우리가 도와야 될 그 사람에게 다른 거 필요하지 않다니까요. 똑같이 나한테도 다른 거 필요하지 않아요. 돈 필요한데 필요하지 않다니까요. 돈 이전에 뭐가 필요해요? 복음이 필요한 거예요. 돈 이전에, 세상의 이 현실 문제 해결하기 이전에 내가 복음에 오직 되는 게 필요하다니까요. 그래서 복음만이 방법이 되시는 최고의 응답 누리시기 바랍니다. 그 응답이 되어지는 만큼요, 우리는요, 산 행복자, 천국에 가서 참된 안식을 누리는 게 아니라 우리의 삶이 이 축복을 통해서 참된 행복자의 응답을 받는 거예요. 그러면서요, 세상 사람들은 돈을 위해서 살아요. 돈을 위해서 살다가 돈을 잃어버리면 어떻게 돼요? 인생을 잃어버리게 됩니다. 무너져 버려요. 목숨을 버리기도 해요. 근데 이게 방법이 되면요, 가장 가치 있는 거에 내 생을 드리는 거예요. 얼마나 가치 있어요. 혹시요, 복음을 받기 위해서 망하신 분 계세요? 망해갖고 후대에게 해주고 싶은데 못 해주시는 분 있으세요? 아니요, 이미 다 해주신 거예요. 복음을 주셨잖아요. 우리 후대에게 다른 거요 필요하지 않아요. 복음만 필요한데요. 복음을 주셨으면 됐어요.
그게 최고의 유산 아닙니까? 뭘 더 다른 걸 줘야 돼요? 오히려 못 해주는 것 때문에 하나님 바라볼 텐데요. 그게 최고의 축복이잖아요. 그래서 우리의 삶 가운데 다른 게 남으면 안 됩니다. 오직 복음 언약만이 남아야 돼요. 그 삶을 사는 게 뭐예요? 전도자입니다. 얼마나 의미 있어요. 내 인생에 다른 것이 남는 게 아니라 오직 예수 그리스도만 남는 최고의 인생 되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이 영적 정체성의 응답을 받기 위해서는요, 빨리요, 잠들어 있는 나의 심장을 깨워야 돼요. 심장은요, 가장 중요한 거거든요. 뇌가 멈추면 죽지는 않아요. 근데 심장이 멈추면 생명을 잃어버려요. 세상에 생명보다 가치 있는 게 있어요? 없잖아요. 근데 이 심장이요, 잠들어 있는 거예요. 오늘 본문 말씀처럼요. 우리는 연약해요. 그래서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복음을 허락하셨어요. 그 복음을 통해서 우리는 어마어마한 응답을 받았는데 문제는요, 그게 잠들어 있으면요, 이런 문제들이 오는 거예요. 그래서요, 그러면 우리의 심장이 뭘까요? 다른 게 아닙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허락하신 언약이 심장인 거예요. 막을 수 없는 하나님의 언약이 심장인 거예요. 그러면서요, 이 언약과 동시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하신 복음이 심장이에요. 세상에는 왜 세상이 죽어가요? 요즘은요, 조현병이 시대를 점점 더 많아져요. 정신분열증이잖아요. 이 조현병이 어떤 거라고 이게 사전에 나오면요, 사고, 감정, 지각, 행동 등 인격의 여러 측면에 걸쳐 광범위한 임상, 임상적 이상 증상이 나오는 거래요. 요즘 더 더우니까 더 얼마나 그런 사람들 많아요. 얼마 전에 차를 타고 이렇게 평택에서 올라오는데요, 갑자기 누가 이렇게 옆에 덤프트럭이 딱 내리더니 앞에 차에 막 욕을 하는 거예요. 어르신 나이가 훨씬 많으신데 그러더니 또 차에 타서 막 또 욕을 하는 거예요. 세상이 얼마나 무거, 무서워요. 이상한 사람들, 얼마 전에 걸동에도 큰 뭐 폭력 사건이 있었잖아요. 우리 바로 근처인데요. 그러면 그 시대가, 그 현장이 왜 그래요? 복음이 없으니까요. 생명이 없잖아요. 죽어간다니까요. 그러면 하나님이 우리에게 복음을 허락하신 이유는 이 복음을 통해서 현장을 살리기 원하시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가 뭐가 돼야 돼요? 이 복음이 내게 심장이 돼야 된다니까요.
이 언약과 복음이 나에게 가장 가치가 있어줘야 돼요. 그걸 하나님이 원하세요. 그러면서요, 우리에게 심장은 다른 게 아니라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고 하나님이 우리를 책임지시고 하나님이 우리 인생을 완성해 나가시는 이게 우리에게 심장이 되어야 돼요. 이게 우선순위가 되어야 된다니까요. 그래서 여기에 대한 믿음이 우리에게 심장이에요. 그러면요, 우리의 과제는요, 이게 심장이라는 거는 이게 가장 우선순위가 돼야 되잖아요. 어, 성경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베드로전서 일 장 삼 절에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아버지 하나님을 찬송하리로다. 그의 많으신 긍휼대로 예수 그리스도를 죽은 자 가운데 부활하게 하심으로 말미암아 우리를 거듭나게 하사 산 소망이 있게 하시며. 우리의 소망이요, 다른 데 있으면 안 됩니다. 이게 우리에게 소망이 돼야 돼요. 이게 소망이 된다는 거는 이게 내 인생의 가장 우선순위가 되어야 돼요. 우리의 현실을 볼 때 나보다 이 언약이 우선순위 돼야 돼요. 우리의 문제를 닥쳤을 때 나보다 복음이 우선되면 그 문제 아니잖아요. 큰 환난이 왔을 때 나보다 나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이 우선순위가 되면요, 그거는 문제가 되지 않아요. 나한테 문제지 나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께는 문제가 아니잖아요. 그러면 과제는 뭐예요? 이 응답이요, 나에게 사실화가 되어야 돼요. 말로만 언약이 모든 거 말고요. 말로만 복음 안에 모든 것이 있다 말고요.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니까 아무 문제 없어 말로만 말고요. 어떠한 사실 상황 가운데도 그게 내게 사실이, 사실화가 되고요. 그게 나에게 현실이 되고요. 그게 나의 삶이 되어지는 게 우리의 과제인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요, 다른 게 필요하지 않아요. 이게 실제적으로 내 것이 되는 게 가장 중요해요. 그러면 이 응답을 받기 위해서 우리가 어떤 축복을 누려야 될까요? 다른 것에 욕심을 내는 게 아니라 영적인 욕심쟁이의 응답을 받는 겁니다. 어, 성경의 야고보서 십삼 장 일 장 십삼 절 십사 절에 이렇게 말씀하세요. 사람이 시험 받을 때 하나님께 받는 자 하지 말지니 하나님은 악에게 시험을 받지도 아니하시고 친히 아무도 시험하지 아니하시느니라 라고 하면서 뭐라고 하시냐면요, 오직 각 사람이 시험을 받는 것은 자기 욕심에 끌려 미혹됨이니 라고 해요.
이것들보다 다른 것이 앞설 때 시험에 든다니까요. 그러면 우리가 어떤 것에 욕심을 내야 돼요? 이것이 내게 사실화되고 현실화되고 실제로 삶이 되는 거에 욕심을 부려야 된다니까요. 그러기 위해서 우리가 어떤 축복을 누려야 돼요? 마가복음 육 장 이십일 절에 이렇게 말씀해요. 내 보물이 있는 그곳에 내 마음도 있느니라. 어디에 욕심을 내야 돼요? 나에게 가장 소중한 것을 하나님께 드리는 것에 욕심을 내야 된다니까요. 근데 우리는 이 우선순위 너무 바뀔 때가 많아요. 나 할 거 다 하고 드리잖아요. 나 쓸 거 다 쓰고 드리잖아요. 쉴 거 다 쉬고 하나님 바라보잖아요. 그 정시기도라는 것도 한번 우리 생각해 봐야 됩니다. 정시기도를 제가 그랬어요. 정시기도 시간을 잡아놓고요. 어, 그 시간에 정시기도를 하는데 문제는요, 잘 생각해 보니까 그 정시기도 시간은 제가 쉬고 놀고 먹고 할 거 다 하고 난 시간이더라고요. <laughs> 진짜 생각해 보세요. 나에게 가장 소중한 시간은요, 모든 것을 다 하고 나서의 시간이 아니에요. 나에게 가장 중요한 것들을 하기 이전의 시간인데요. 근데 생각보다 그 우선순위가 너무 뒤바뀌어 있어요. 하나님이 그런 마음을 주셔갖고요, 쉬지 않고 먼저 하나님 바라보고 쉬려고 하니까 하나님이요, 그걸 기다렸다. 내가 네 인생의 주인인데 나는 너한테 쉼도 주고 힘도 줄 수 있는데 네가 다 할 거 다 하고 오니까 주고 싶어도 못 주겠더라. <laughs> 왜 이제 왔어? <laughs> 그러면서 쉼도 주시고 힘도 주시더라고요. 어떤 것에 욕심내야 돼요? 나한테 가장 소중한 것을 하나님께 드리는 거에 욕심내야 돼요. 내가 아무리 이것들이 나에게 사실화되고 현실화되고 내 삶이 되기를 하나님께 간구해도요, 그것보다 이 내 가장 소중한 것을 하나님께 드릴 때 이 응답이 우리에게 온다니까요. 이게 잠들었는 이게 깨어나면 뭐 어떤 것도 문제되지 않잖아요. 그걸 위해서 한번 우리가 생각해 봐야 돼요. 욥기 이십일 장 이십일 절에 뭐라고 하세요? 우리가 알몸으로 나왔은즉 알몸으로 돌아갈지라. 주신 이도 여호와시오 거두신 이도 여호와시오니 여호와의 이름이 찬송을 받을지니다 라고 해요. 하나님이 주신 건데. 그러면서 다윗이 뭐라고 고백해요? 역대상 이십구 장 십사 절에 보면요, 이렇게 고백합니다.
나와 내 백성이 무엇이기에 이처럼 즐거운 마음으로 드릴 힘이 있었나이까? 모든 것이 주께로 말미암사오니 우리가 주의 손에서 받은 것으로 주께 드렸을 뿐이니이다 라고 해요. 하나님이 다 주셨어요. 우리의 물질도요, 우리의 만남도요, 우리의 시간도요, 하나님이 주셨어요. 그럼 우리가 할 건 뭐예요? 나에게 가장 소중한 것을 하나님께 드리는 거예요. 그게요, 심장을 하나님께 바치는 겁니다. 그래서 이 부분에서 우리가 응답을 받아야 돼요. 성경의 마태복음 육 장 삼십삼 절에 뭐라고 하세요? 먼저 그의 나라와 의를 구할 때 모든 것을 더하신다고 하잖아요. 하나님은요, 대단한 거 바라지 않습니다. 우리에게 가장 소중한 것을 하나님께 드리길 원하세요. 그러면 그 응답을 받을 때요, 우리가 이 축복을 받는 겁니다. 우리에게 가장 소중한 이 축복에 증인되는 삶을 사는 거예요. 나의 삶도, 나의 업도, 나의 현장도, 내 가정도, 내 후대도 증인의 응답을 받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이 우리를 부르신 우리의 소명은요, 다른 것이 아닙니다. 우리가 사는 지역이요, 복음 말고 다른 것으로 점령이 돼 있어요. 어둡고 컴컴해져 있다니까요. 근데 이게 복음 없는 사람들을 통해서 이렇게 됐는데 이 문제가 누구에게 와요? 우리에게 온다니까요. 우리 후대에게 찾아와요. 그러면 하나님이 우리를 부르신 이유는요, 이 지역을 살리려고 하나님 부르신 거예요. 그래서 무슨 제목을 계속 주세요. 경기 남부 지역 살려라. 왜요? 재앙이 가장 많은 현장이니까. 이 현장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살리기 원하십니다. 그러면서요, 우리가 가는, 우리가 만나는 그 영혼과 그 현장을요, 사단이 완전히 장악하고 있어요. 그 현장을 살리려고 우리를 부르신 겁니다. 그러면서요, 이 지역과 현장이 점령되고 장악되니까요, 미래가, 후대가 다 죽어가고 있거든요. 그래서 그 미래를 죽어가고 있는 그 미래를요, 렘넌트가 계속해서 미자립되고 있는데요, 어떻게 하실 거예요? 우리가 현장 살리고 다 살리는데 렘넌트가 미자립이 되면요, 우리 미래는요, 우리 시대의 미래는요, 소망이 없어요. 이거를 하나님께서 소명을 주시는 거예요. 이 응답을 이루시기 위해 하나님께서 우리를 부르신 겁니다. 그러면 우리가 해야 될 사명은 뭘까요? 결국에는 이 심장이 깨어날 때 이 응답이 우리의 삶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이루실 건데, 그래서 하나님이 하실 수 있도록요, 우리가 힘을 계속 얻어야 돼요.
세상이 주는 힘 말고요, 내가 가진 힘 말고요, 하나님이 주시는 힘, 특히 오력이 우리에게 필요합니다. 그래서 참 이 말씀 많이 들었죠. 날마다 우리가 운동해야 된다. 날마다 사모를 해야 된다. 날마다 공부해야 된다. 날마다 독서해야 된다. 훈련 받아야 된다. 헌금해. 왜요? 이거를 얻기 위해서요. 성령의 충만함은요, 복합적인 거예요. 내가 아무리 영적으로 충만해도요, 몸이 아프면요, 성령 충만 안 하실 텐데요. 내가 아무리 몸이 건강해도요, 영적으로 힘이 없으면 성령 충만 안 할 텐데요. 로마서 팔 장 이십팔 절 말씀처럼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는 게 성령 충만인데요. 이거를 자꾸 쌓아야 됩니다. 그래서 날마다 사모늘도 해야 되고요, 운동도 계속 해야 돼요. 독서도 계속 해야 됩니다. 계속해서 은혜의 자리, 훈련의 자리도 계속 가야 돼요. 그러면 이 응답을 누리는 시간이 언제예요? 그게 서밋 타임입니다. 그래서 이 말씀이 계속 나오잖아요. 강단을 통해서 이게 계속해서 흘러나와요. 그러면 하나님이 지금 시간표에 원하시는 게 뭘까요? 이거를 살리기 원하시는데 우리가 자꾸 힘이 없는 거예요. 세상이 왜 재앙이 다가와요? 하나님이 주신 힘을 가지지 못한 자들이 경제, 사회, 정치, 현장을 다 장악하기 때문에 그래요. 그러면 어떻게 하면 그 현장을 살립니까? 하나님이 주신 힘을 가진 자들이 일어서면 돼요. 그 힘을 가진 렘넌트들이 일어서면 된다니까요. 그러면 그 시간이 언제요? 혼자서 하나님을 바라보는 서밋의 시간이에요. 그러면 이 시간을 계속 가지면요, 하나님 어떤 축복을 줘요? 어떤 것도 문제되지 않은 영적 서밋의 응답을 하나님께서 받게 하십니다. 다른 거요, 중요하지 않아요. 중요한데 중요하지 않아요. 우리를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우리에게서 가장 중요한 거는요, 영혼이 잘 되는 겁니다. 그래서요, 혼자 있는 시간에 계속해서 하나님을 바라보는 거예요. 그러면 그게 내게 흐름이 되고요, 그게 내게 힘이 되고요, 그게 내게 능력이 돼서 나를 통해서 내 안에 있는 이 응답이 이 현장을 살리는 축복을 받는 겁니다. 거기에 최고 증인 되시기 바랍니다. 그러면요, 우리의 결국에는 천명이 뭘까요? 이 시대의 과제인데요, 다른 게 아닙니다. 이 현장을 살리기 위해서 다른 응답이 이전에 삼백 지교의 응답을 우리가 받아야 돼요. 이곳에 계신 분들이 다 응답을 받으시기 바랍니다. 한 분 한 분이 지교의 응답을 받으시는 거예요. 개인이 지교회, 산업 현장이 지교회, 가정이 지교회, 후대가 지교회. 여기 계신 분들만 응답받아도 삼백 개는 훨씬 넘을 것 같은데요. 그 증거의 축복을 누리는 겁니다. 그러면요, 우리는 부족해요. 우리는 연약해요. 하지만 그거랑 상관없이 우리의 연약함과 부족함을 통해서 역사하사 하나님께서 우리를 통해 경기 남부 지역의 재앙을 막는 겁니다. 이게 최고의 축복이잖아요. 그러면서요, 우리를 통해서요, 이 시대의 진짜 과제인 미자립 다민족 렘넌트가 살아나는 축복을 받는 거예요. 복음 대통령은요, 하나님께서 성취하실 겁니다. 영적 대통령이라는 단어가 토요일날 나오더라고요. 하나님이 기뻐하세요. 그 말은요, 하나님께서 반드시 우리 후대를 통해서 성취하실 언약입니다. 그래서 한 주간도요, 어, 믿음을 잃지 마시고 믿음을 고백하심으로 심장이 깨어나 응답이 되어지는 귀한 한 주 되시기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가장 소중한 것을 하나님께 드리는 응답을 허락해 주심을 감사합니다. 한 주간도 날마다 믿음 고백하는 귀한 발걸음을 통해 우리가 만나는 모든 만남, 현장이 사는 최고의 응답 누리게 하여 주옵소서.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